야, 내 씨, 헬멧 갖고 와, 이 새끼야.
<laughs>
열심히 쓰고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씨, 뭐 아무 이득이 없잖아. 씨. 나중에 그거나 깨줘요. 그거 개, 개, 고블린.
음, 고블린 성기사요?
응.
알겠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수고하고.
했어?
나 힘, 힘들어서 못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려갈게. <clears throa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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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세 개, 세 개, 세 개. 안 없어져.
야, 야, 너 조심해.
오케이. 무적 한번 켜두고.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이고, 씨, 한 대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페이지 바꿔, 페이지 바꿔, 페이지.
페이지.
빠른데? 근데 나 피가 반피인데?
아, 물약 없는 게 아쉽다.
반피인데?
체력 없어? 물약 없어?
반피야, 반피. 근데 우선 채워, 채워, 없어, 없어, 없어.
물약 없어? 물약?
채워지긴 할 건데.
이거, 이거 일단 삼십, 삼십.
어디?
아, 너무 멀리 날라갔다. 나 일단 어그로, 어그로.
아, 씨, 없어졌다, 씨.
나 일단 한번 무적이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잠깐만.
내가 가까이 붙어 있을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도망갈게, 나 도망갈게, 나 도망갈게.
그냥 좀 도망가, 도망가.
아, 내가 끌려가는데?
아.
오, 아씨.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볼게.
나 페이스님처럼 돌면서 그거 해볼게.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세는 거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놈 남았어. 네, 한 놈 남았어. 잠깐만.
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아씨.
오케이, 버텼어, 버텼어. 오케이, 어그로만.
야, 어그로가 자꾸 너한테.
나 너무 좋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어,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야. 가! 나 피가 없다! 피가 없다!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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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오케이, 오케이! 끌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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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온다. 끌려온다, 너 끌려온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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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
뒤에서 브리핑 해줘 계속.
딸려간다, 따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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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간다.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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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천구백.
무적 한번 켜놓고.
따라간다. 나야?
너라고?
응, 나야. 쫓아가, 어, 쫓아갈게, 쫓아갈게. 아, 죽었어!
죽었다고?
어. 머리, 머리! 한 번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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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너한테 간다. 하, 하. 오, 예, 오, 예. 아, 가운데 갔어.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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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저 싸가지 저거.
온다, 간다, 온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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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좀만 더, 좀만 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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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무적 한번 더 키고.
간다, 간다. 제발 힘내.
아, 마나가 오링이야. 마나 채워야 돼.
머리 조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무적 한번 더 키고. 돌면서 일단 마나 채워야 돼.
응. 저 새끼 피 얼마나 달았을까?
올라와주면 더 좋고.
아까 이천 얼마였는데. 조심, 조심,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뒤, 뒤. 오오오.
마나를 안전빵으로 채워놔야겠다.
저 바닥에 병 하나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쓴 건가?
저거 다 먹은 거.
그래? 뒤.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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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유, 방구, 방구.
아, 방구야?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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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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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피 천이백.
천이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내, 힘내. 하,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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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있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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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한 번 더. 마나 좀 채우고.
오, 웬열? 깨겠는데, 쟤
<laughs> 라디오 듣고 계세요? <laughs>
응. 지금 너무 힘, 힘들어서 발 올려놓고.
돌면서 이쪽으로 와라. 오케이.
오케이. 쫓아감, 쫓아감. 설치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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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 삼백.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힘내, 해리!
삼백이라고? 오.
피 오십.
야, 한 번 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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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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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브리핑 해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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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무적 한 번 더 키고. 일로 와. 한 번만 더 와.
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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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조심해. 간다. 어?
깼어. 잡았어.
진짜?
아.
우와!
오, 나이스.
어, 나 근데 왜 나 왜 끌려가?
미쳤다! 나도 끌렸어, 나도 끌려갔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대박.
와.
어, 미쳤다.
오, 대박. 오, 베리. 완전 재밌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아, 나 퀘스트 깼어.
나이스.
아, 이놈 새끼야. 레전더리 안 나왔어요.
나이스. 뭐 나왔어?
그 보라색 한 개랑 나머지는 나머지 노란색.
어.
어, 손이 발발 떨려.
오,
<laughs> 고생했다.
어, 땀이 그냥.
대박.
후.
야, 우리 <laughs> 컨트 못할 것 같은데 나 심장 아파서.
그래도 이 페이스님, 페이스님한테 파해법을 배웠다.
그니까.
그 기둥 하나 쓰는 거 크다 그래.
어. 어? 혹시 너 여기 와 따라왔어? 이거 보여? 쟤? 고블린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여기?
응. 떠나는 길. 와, 나 이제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크래쉬 나면 어떡하냐?
조졌지 뭐. 그런 말 하지 마. 진짜 떨어지면 어떡해.
바로 환불 칠게.
환불 가능해?
이 뛰는 거 봐.
<laughs> 어깨를 왜 저렇게 써? <laughs> 어머. 지금 한국 노래 들려?
어, 한국 노래야.
미쳤다.
우와. 나 소름 돋아 지금.
나도.
<gasps> 와. 저기 봐봐, 핑키.
우와. 나 지금 얼굴이 지금 소름 쫙 돋았어.
우와.
소름 돋아. 저 새끼 진짜 하는 것도 소름 돋아.
이러니, 이러니 석이 나가지, 운영자가. 뭐라 하니까.
와.
로스트아크 같아, 노래가.
뭔, 뭔지 몰라.
어, 어. 아, 그 세 명이서 하면 난이도가 더 많이 올라가서 두 명이서 하고
근데 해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저 법사로 해야지 어느 정도 딜을 좀 깎을 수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게 패치가 오늘 밤에 될 거기 때문에.
그러게.
아, 내가 봤을 때 기둥 안 되는 거 보니까 이거 딱히 뭐 패치할 것도 없는데?
그런가? 이미 했을까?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이게 어디서 되고 어디서 안 되고 이걸 모를 것 같아.
그치.
스킬 문제가 아니라 맵 문제 같은데.
음. 어, 여기 문, 여기 원래 이렇게 안 깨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마을에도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성당 들어가는 길인가? 너는 왜 그렇게 뛰어?
노래 좋다.
그러니까.
응? 여기 거기구나. 대성당 우리 거기로 나가는 거구나.
응, 응, 응. 아, 여기 문이 열렸네.
그러게.
안에 누가 있다. 상인인가?
그래 보인다. 아, 이공육공으로 보는 게 좀 아쉽다, 이거를. 오, hi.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 어떻게 들어갔어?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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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쫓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디 갔어?
버려진 거 아니야?
얘 어디 갔어? 어디 있어?
뭐야, 소,
얘 어디 있어? 어, 뭐야?
소리만 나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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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야, 포탈, 포탈, 포탈. 대박. 저놈 새끼.
가자. 아, 노래 너무 좋다.
뭐야, 나 혼자 들어왔어, 혹시?
어? 크레딧?
설마.
크레딧 아니야, 지금? 핑키님?
그렇겠지? 아.
액트 원.
메인 메뉴로 돌아가려면 버튼 누르래. 돌아가?
어? 나 그런 거 안 써있어.
오.
한번 보자. 그래도 했는데.
응. 아, 얘네 힘들었겠다. 잘 만들었네.
어, 잘 만들었다. 아래 오케스트라 저거 뭐냐?
<laughs>
좀 업데이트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거저거 추가하면서. 새로운 스토리라든지.
와, 여기 잘 해놨어.
와, 여긴 나도 좀 이쁘게 보여.
그럼 다 깨고 뭐 하는 거야, 이제?
이제 다음 난이도로 넘어가요.
이제는 예, 예.
어.
처음부터 다시. 다음 난이도는 몬스터들이 이제 오십 레벨 이상 오십 플러스 아이템도 주고 명예도 떨궈요.
아, 처음부터 다시? 어. 어, 어, 진짜요?
그렇대요.
네, 거기서 이제 파밍이 시작돼요. 다음 난이도에서부터.
어, 좋은데? 다음에 깰 때.
그러니까 안 고쳐지면 페이스님이랑 한번 또 와야겠다, 여기.
어, 한 번 더 와야 돼.
스컬킹. 응. 대충 알았어.
그리고 스컬킹 나, 나밖에 안 깼기 때문에
하, 그래도 한 명이라도 다음 넘어가면 좋지.
오케이. 난 넘어갑니다 이제. 메인 메뉴.
어, 넘어가면 거기서 포털려면 거기 또 가겠네?
영구적 죽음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작아서
도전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전 모드는 일반 모드를 클리어한 캐릭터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나 왜 안 나가지냐?
음,
아, 이거 되면 되는구나. 나갔어, 핑키님?
네, 메뉴예요.
좋겠네.
주 메뉴예요.
음,
아, 이제 모드가 도전이랑 보통이랑 도전이 생겼네.
음.
이제 도전을 깨면 하드.
아, 난이도가 더 바뀌었구나.
네, 그렇대요.
아, 어.
다음 난이도 하드. 어, 핑키님 저도 도전 갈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응, 나도 뚫렸어.
대박.
오, 그래. 아씨, 나 한 판만 더 할걸. 너무 힘들어갖고 빠져나왔더니.
<laughs> 저랑 같이 한번 돌아요, 저랑.
음,
네, 한번 돌면 될 것 같아요.
둘이서. 응.
음, 나중에 합시다. 안녕. 나 쉬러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요. 축하, 축하.
좋은 밤 보내세요.